웃기네. 땃쥐가 좋아하는 화장은?
나는 땃쥐, 땃쥐 중에 땃쥐. 우리 엄마 햄버거 맛있어 맛있어.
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
땃쥐, 땃쥐 중에 땃쥐. 땃쥐가 하나면 돈 땃쥐.
<laughs>
700일 동안 내 발가락만 했더니 지금 와서 이제 몸이 좀 닿았네. 축하해, 테드 새끼야. 여러분들 목 좋아하잖아요, 전체들아.
야! 이걸 넣으면 어떡해!
내가 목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 좋겠다! 온몸을 날려서 절 덮치는 인간 말종 쓰레기 새끼들. 고맙습니다. 덕분에 700일 동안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었어요.
<laughs> 이거를 넣는다고?
응? 응? 응?
와, 진짜 불쌍해 보인다, 근데 나.
땃쥐, 땃쥐 중에 땃쥐. 우리 엄마 햄버거 맛있어 맛있어.
맛있어!
땃쥐, 땃쥐 중에 땃쥐. 땃쥐가 하나면 돈 땃쥐. 나는 땃쥐, 땃쥐 중에 땃쥐. 우리 엄마 햄버거 맛있어 맛있어.
<laughs> 아, 겁나 잘했네.
땃쥐 하나면 돈 땃쥐. 아주 땃쥐 너무나 맛있어.
<laughs> 왜 이렇게 웃기지? 아, 겁나 잘했네. 진짜 국힙 원탑이잖아. 와, 잘했다.
올드할 줄 알았는데 이번 곡 트렌디하네요.
예? 아니, 악기가 700살인 거랑 올드한 거랑 뭐가, 아니, 저기요. 이게, 어? 아니, 잠깐만, 뭔 말을 해도 나만 손해잖아. 그래, antique예요, antique. 아, 진짜. 별꼴이야.
땃쥐 중에 땃쥐. 우리 엄마 햄버거 맛있어 맛있어.
맛있어! 땃쥐가 좋아하는 화장은 볼딱지!
700일 동안 내 발가락만 했더니 지금 와서 이제 몸이 좀 닿았네. 축하해, 테드 새끼야.
아니, 여기에다가 매도를 왜 넣으신 거예요? 아. 근데 이거 연속으로 쳐맞는 거 아까 중간에 나왔을 때.
온몸을 날려서 절 덮치는 인간 말종 쓰레기 새끼들.
와, 진짜 타격감 좋아 보이긴 한다.
고맙습니다. 덕분에.
이거 진짜 개 아파 보이는데?
땃쥐 중에 땃쥐.
<laughs>
땃쥐 맛있어.
아, 근데 잘 만들긴 했다, 땃쥐. 땃쥐 중독성 지리는데?
땃쥐, 땃쥐 중에 땃쥐. 우리 엄마 햄버거 맛있어 맛있어. 땃쥐, 땃쥐 중에 땃쥐. 땃쥐가 하나면 돈 땃쥐. 나는 땃쥐, 땃쥐 중에 땃쥐. 우리 엄마 햄버거 맛있어 맛있어.
<laughs>
땃쥐 하나면 돈 땃쥐. 아주 땃쥐 너무나 맛있어. 맛있어.
아이, 잘하니까 뭐라 하지도 못하겠네. 잘하니까 뭐라 하지도 못하겠네. 아이, 진짜.
땃쥐가 같이 밥을 먹던 땃쥐코인.
아이.